뭐 같이 작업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사실 그냥 이번에 저랑 같이 4월에 또 나오고 5월에 나왔던 뭐 아이유님이나 뭐 혁오 팀이나 뭐 정은지 또는 뭐 한동근 이런 분들이 다 저랑 동갑이세요.
어, 혁오님, 예. 어, 그래요?
다 93년생이셔서.
와, 아니 물론 다들 우리 기자님들은 알고 계셨겠지만 정말 그분들은 우리 로이킴 씨를 오빠나 형으로 <laughs> 알고 있지 않을까.
네네. 어, 그럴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죠?
그래서 이렇게 저는 연예계에 지금 동갑내기 친구들이 없어요.
예. 어?
다 형, 다 형 완전 선배들 아니면은 그냥 동생 재정이밖에 한 명 없어서 친구를 좀 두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같이 작업도 하면서
어머, 진짜 이번 계기로 우리 아이유 씨나 우혁 씨가 만약에 뭐 이게 접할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가 이제 쇼케이스하는 기사들이나 영상들을 한 말씀 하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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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한 말씀이요?
아니 동갑이니까 또 언제든지 만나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잖아요.
좋죠.
연락처는 있나요?
없죠.
<laughs> 그래요?
네,
앞으로 가야 갈 길이 구말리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예, 한번 인사를 좀 드려보겠어요?
네, 말이죠. 그냥 안녕하세요.
어때요?
지은님, 그리고 오형님.
아이, 편하게 지은아, 혁아 이렇게 해봐요.
아, 그럴 순 없어요. 그럴 순 없어요.
아, 그럴 수 없어요?
네. 동갑이고요. 제가 동갑 친구가 없습니다. 그래서 편하게 이 연예계에 대한 이야기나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없어서 행여나 지나가시다가 스치게 된다면 좋은 친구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그냥 다 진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예. 그래요, 그래요.
친구가 없어요. 가수 친구가.
진짜 이번을 계기로 굉장히 주변에 친구가 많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네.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, 아이유 씨나 우혁 씨 외에 다른 친구들도 막 연락이 올 것 같고.
네.
지금 눈이 촉촉해졌는데 우는 건 아니죠?
네, 아닙니다.
기분 탓이죠?
아닙니다.
예, 그래요, 그래요.